여러분들한테 꼭 많은 페이드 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엔투라지 바버샵 원장 할리라고 합니다. 저희 바버샵의 기준은 올드 스쿨이 기반이 된 커트를 하고 있습니다. 비즈니스맨 스타일은 입문하실 때 제일 좋은 스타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High and tight니까 굉장히 높은 페이드니까 모발이 빗등에 걸쳤을 때 커트. 선생님들은 다 뒤로 넘길 거예요. 그러지 마시고 여기서 X자로 손으로 고정 고객을 잡기 위해서는 미세하고 조그만 디테일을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의 샵에서 매출 상승에 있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팁들을 연습을 하면서 안 되는 부분을 checking하고 잘 응용해서 쓰시기를 바랍니다. 저는 바버 할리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